네, 정의당 수석대변인 이동영입니다. 오늘 오전 현안 브리핑으로 택배 총파업 관련한 브리핑 한 가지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최근 경총에서 50인 미만 사업장 관련한 주 52시간제 연기 요구 관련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동 현안 관련한 두 가지 브리핑이 오전 현안 브리핑 되겠습니다. 첫 번째 브리핑 하겠습니다. 택배 총파업, 택배비 인상분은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 대책에만 사용되어야 합니다. 택배 기사 과로사 문제를 둘러싼 정부와 택배 노사 간 사회적 합의가 어제 파행으로 끝나면서 택배 노조가 오늘부터 무기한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저 지금 집에 가면 새벽 5시예요. 밥 먹고 씻고 바로 터미널 가면 한숨 못 자고 또 분류 작업을 해야 돼요. 어제는 집에 새벽 2시에 도착했고 오늘은 새벽 5시에 도착해요. 저 너무 힘들어요. 작년 10월 과로사로 숨진 CJ 대한통운 30대 택배 노동자 고 김정원 씨가 생전에 동료에게 보냈던 문자 내용입니다. 동료에게 보냈던 마지막 문자는 우리 사회에 던진 처절한 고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지금까지 21명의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로 숨졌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가 반복되고 있지만 정부나 기업은 코로나 시대 필수 노동자라는 허울 좋은 이름만 붙여놓고 그에 걸맞는 대책과 노동 개선 대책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촉구합니다. 이번 총파업의 근본 원인과 책임은 정부와 택배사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를 막기 위해 사회적 합의 기구를 만들었고 올해 2월 21일에 장시간 노동의 핵심 원인이자 택배 노동자 전체 업무의 40%를 차지하며 소위 공짜 노동으로 불리는 분류 작업은 택배사가 책임진다는 1차 합의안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택배사들은 분류 작업 책임을 회피하면서 다시 그 작업을 택배 노동자들에게 떠넘기려고 하더니 택배비 인상을 꺼내들면서 결국 합의가 결렬되었습니다. 당초 택배비 운임 인상 논의는 과로사 방지에 사용한다는 것이 전제였습니다. 인상 근거나 사용 계획을 제대로 밝히지 않은 채 요금 인상을 요구하는 것은 결국 택배 소비자인 시민들의 부담을 늘려 택배사의 이익만 더 챙겨가겠다는 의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결국 이번 택배 총파업의 원인과 책임을 사회적 합의를 중재하고 강제해야 할 정부와 택배사에 강하게 따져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와 택배사는 사회적 합의 기구 논의를 재개할 수 있는 여건을 조속히 마련해야 합니다. 과로사 방지를 전제로 한 택배비 인상, 노동시간 단축 방안, 택배 산업 내 불공정 거래 개선 방안 등에 대해 이해 당사자들의 공감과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해 전향적이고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정의당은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 방지와 시민들의 이익을 위한 택배노조의 총파업을 지지하고 연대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연결해주는 필수 노동자, 택배 노동자들의 정당한 파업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의당은 일하는 노동 시민들의 죽지 않고 일할 권리가 보장되는 노동 존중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경총의 50인 미만 사업장 주 52시간제 연기 요구는 시험 공부 안 해놓고 시험을 연기해달라는 꼴입니다. 경총이 다음 달부터 시행 예정인 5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주 52시간제 시행 연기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50인 미만 사업장은 법 시행 이후 실제 2년 유예기간을 둬서 충분히 준비할 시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미뤄달라는 건 한마디로 시험 공부 안 해놓고 막상 시험이 코앞에 닥치니 연기해달라는 꼴입니다. 시간이 부족한 것인지 의지가 부족한 것인지 경총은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당초 주 52시간제를 사업장 규모별로 단계적으로 시행하기로 한 것은 준비 부족을 호소한 경영계의 요구를 수용한 결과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300인 이상 50명에서 299명, 50인 미만으로 구분하여 적용 시기를 각기 달리 해놓은 결과 다음 달 7월부터 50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주 52시간제가 시행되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경영계의 요구를 받아들여 지난 4월부터는 주 52시간제 보완을 이유로 탄력근로제 단위기간을 3개월에서 6개월로, 선택근로제 정산시간을 기간을 1개월에서 3개월로 후퇴하는 안이 시행된 지 고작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현행법상 노동자 대표의 지위 등에 관한 규정이 없어 무노조 영세 사업장의 경우 노동자 대표가 사실상 사용자의 지정으로 선임되는 등 노동자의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직 관련 법은 국회 문턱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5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주 52시간제 시행을 연기해달라는 것은 한마디로 과로사 사각지대를 방치하며 후퇴 후퇴를 거듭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와 국회가 해야 할 일은 경영계의 무리한 요구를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현재 계류 중인 탄력 근로제 관련한 노동자 대표제도 법안을 조속히 통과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하고 세계 최장시간 노동국가라는 오명을 씻기 위해 오히려 최근 공론화되고 있는 주 4일제 도입 문제와 관련하여 노사정 이해 당사자들과 함께 책임 있게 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